네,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. 도선생입니다. 지금 케이바이오 같은 경우에는 여기 라인이 좀 중요한데, 지금 이 라인이 왜 중요하냐면 기존에 이탈이 나왔을 때 좀 저항을 받던 라인이에요. 보시면 이 라인에서 계속해서 저항을 받았는데 이 구간 안으로 다시 들어온다는 뜻은 이 밑에서 움직여줄 가능성이 높다는 뜻이에요. 단기적으로 내일 여기 구간, 오늘 떨어졌던 이 종가 부근보다는 올라와서 이 이백팔십구 라인 위로 좀 안착을 해줘야 되거든요. 이 라인을 안착만 해준다면 이 구간에서 좀 움직임을 형성을 해주면서 매물대를 쌓아주면서 한 번 더 이 갭을 채우는 상승이 나와줄 수 있어요. 여기 구간을 지켜주는지 확인이 필요해요. 단기적으로. 이거는 제가 매일 분석을 좀 해드릴 테니까 너무 걱정은 하지 마시고, 구독자분들 중에서 나는 좀 본격적으로 대응받아보고 싶다거나 정확한 타점이나 전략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하게 저한테 물어보고 싶다면 걱정하지 마시고 제가 매일매일 브리핑 해드리고 있으니까 진짜 돈 좀 벌어보고 싶다, 주식을 좀 잘 배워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걱정하지 마시고 영상 댓글란에 제가 입장 링크 달아놨으니까 들어오셔서 도움 받아가세요. 구독자분들은 백 퍼센트 무료이고 무조건 들어올 수 있어요. 대신 제가 가끔 영상 올리면 본인 종목 아니더라도 좋아요 한번 눌러주세요. 그 정도는 할 수 있잖아요. 입장하실 분들은 영상 댓글 링크 클릭하시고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. 감사합니다.